우리를 퍼뜨려라 광전사다. 너의 기생충 침입 능력을 사용해 저 생명체 속으로 숨어라. 무슨 소리가 나는데? 좋아, 지나갔어. 그 숙주를 흡수하고 계속 이동해라. 파숙이다. 놈이 지나갈 때까지 저 증기배출구 안에 숨어라 전망 발견 최우선 순위 저격 다른 이물은 무료 순찰을 개시한다 저 광전사들을 피해갈 방법이 없어. 우르사돈에 침입해 놈들을 짓밟아라. 저우가 우르사돈을 감염시켰다. 프로토스 녀석들, 지금 겨우 동물 몇 마리 감염된 줄로 알아본데 우리가 누군지 상상도 못할 거야. 시간이 됐다. 물이 어미로 자라나거라. 여기 멈춰. 이곳이라면 들킬 염려는 없다. 진화해라. 그리고 성장해라. 도와소서. 네 이름은 네 아들아. 너의 목적은 무리를 생성하고 프로토스를 몰살하는 것이다. 다 죽여라. 따르겠습니다. 이 생명체들을 없애라. 생체 물질을 흡수하면 무리를 키울 수 있다. 저이가 우리 함선에 침입했다. 전사들이여, 적을 없애라. 놈들의 방어선을 뚫어라! 무엇도 뭐 군단을 막을 순 없다! 당연하지요 이 음, 환풍구가 유일한 통로다 가라! 무엇이든 치하고싶은 우리의 들립니다 저기! 저 구조물이 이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 앞을 가로막는 보호막은 없다 전진하자 이쪽 구역에서 강력한 에너지가 발산되고 있습니다 뭐하는 장치일까요? 에너지가 엄청납니다 차원 추진기야, 그걸 파괴해라 그러면 그 함선은 절대 샤크라스에 도착하지 못할 거야 수행할 수 없으면 이함선 보호막이 사라졌다! 자원추진기는 내가 직접 파괴한다 어시든 처치하고 싶습니다. 폭등내 음, 이름은 어떻게 할까요? 들립니다. 우리 군단 받고 있습니다. 군단의 악기를 막을 순 없다. 경고. 자원추진기 손상 발생. 즉시 이 구역에서 대피할 것. 저을 막아라! 저그가 정지적 보관 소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우리의 시대가 왔다 이제 진화를 하고 무리에 대한 지배력을 키울 시간이다, 네 아들아 사냥은 개 틀립니다, 어떻게... 실험 표본들을 제거해라! 저그가 흡수하게 두어서는 안 돼! 오토스 전사들을 처치해라! 저 생체 물질이 필요하다! 영역이니 우리의 메인 미주마 진화해라 그리고 강해져라 최후의 결전이 머지않았다 들립니다 무엇이든 제물이를 인도하소서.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어쩌면 내 이름도 미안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프로토스를 처치해라! 우리! 놈들이 우르사돈을 죽여선 안 돼! 우르사돈은 내 것이다! 오너라 야수여! 프로토스를 제거하자! 우리의 제물이 재물을 재물을 대서났다. 프로토스가 함교 방어를 강화하고 있다. 병력을 준비해라. 함선이 아, 충분히 멀리 나왔다. 구명정을 준비해라 구명정이 발사되기 전에 파괴해라. 프로토스가 샤크라스로 가게 두어서는 안 돼. 이물이된거 하세요. 들린다. 계속있 공격하는 형제들에게 시간을 벌어줘야 한다 프로토스가 구명정을 더 발사하려고 한다 구명정을 파괴해라! 달라간 나의 힘이 되시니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알겠

프로토스를 몰살했습니다. 여왕님, 여왕님, 들리십니까? 여왕님은 떠나셨다. 달라의 여왕께서는 프로토스를.